안녕하세요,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천만 원 이하 구백만 원대로 살 수 있는 중고차 중에서 정말 가성비 최고의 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 왜 뭐 디자인이면 디자인, 옵션이면 옵션, 실내 넓이, 승차감 다 좋은 최고의 구백만 원대 중고차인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한 대만 보여드리면 좀 서운하니까 구백만 원대 중고차 중에서 또 괜찮은 차들이 어떤 차들이 있는지까지 영상을 통해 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중고차 고르시는 기준이 어떻게 되실까요? 뭐 어떤 분들은 연비가 좋아야 되고, 또 어떤 분들은 승차감이 좋아야 되고, 또 어떤 분들은 디자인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안전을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차를 고를 때. 그래서 사실 저는 조금 작은 차들보다는 좀 큰 차를 좋아하는 성향이에요. 근데 연비 빼고 절대 깔 게 없는 구백만 원대 최고의 세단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 이 차량이 왜 구백만 원대 최고의 중고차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알려드릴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아, 물론 구백만 원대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사실 주행거리도 좀 많고 제네시스 dh 중에서는 저렴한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행거리가 짧고 좀 더 컨디션이 괜찮은 차들을 원하시면은 예산을 좀 더 올리셔서 한 천만 원 초중반까지 보시면은 마음에 드는 키로수 구매 가능하신데, 우리에게 중요한 건 또 예산이고, 그리고 장거리를 운행을 해서 컨디션이 좋은 제네시스 dh 구백만 원대는 저는 잘만 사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비싼 게 좀 더 좋을 수 있어요. 구백만 원대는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다 보니 기름 많이 먹는 큰 차들이 잘 안 나가서 얘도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천만 원 중반대면 그래도 주행거리 적당한 차를 구할 수 있고요. 어, 예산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천만 원 중반대를 추천을 드립니다. 와, 진짜 이게 아무리 구백만 원대라고 하지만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 얘는 지팔십의 전신 모델이에요. 어, 이천십팔 년도 지팔십으로 바뀌면서 바뀐 게 크게 없어요. 개선된 게 많지 않고 약간의 디테일만 바뀌었어요. 멀리서 봤을 때는 제네시스 디에이치랑 지팔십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당시 지팔십이랑은. 주행을 해보면은 이 차가 왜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역시나 좋습니다. 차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얘가 지금 옵션이 되게 많거든요. 물론 키로수도 많아요. <laughs> 그래서 가격은 저렴한데, 놀라운 거는 그 가격에 이런 주행 질감, 아무래도 좀 저렴한 차들은 작은 차들 보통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작은 차들의 주행 질감 아시죠? 그리고 이 대형차의 주행 질감이 좀 다르잖아요. 현대 기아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입차에 비해서, 또 수입차 다 같은 수입차 말고 프리미엄 브랜드 수입차에 비해서 승차감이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 근데 이 급부터는 진짜 많이 좋아요. 얘는 그랜저랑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랜저 아이지보다 얘보다 더 비싸겠죠? 더 오래되고 더 싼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묵직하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 승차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이 와, 일단 전자계기판이 눈에 들어오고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거 과거에 그랜저 엑스지의 슈퍼비전 계기판처럼 잘 보여요. 그때 정말 좋았었는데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요. 예, 이때 들어갔습니다. 이게 저는 놀랍다는 거죠. 간격을 맞춰주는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들어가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가 있습니다. 이거는 유지 보조는 아니에요. 유지 보조는 화살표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탈 방지일 거예요. 어쨌든 차선 나가면 경보, 진동 알려주는 거, 커튼 버튼 있고 옵션 꽉 차 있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죠. 제가 좋아하는 고급 아날로그 시계 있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어요. 오, 자동 주차 기능이 있네? 이거 자동 주차 기능인데?
할 위치로 핸들을 조정한 후.
와, 이게 들어갔네요. 추가 옵션으로. 아쉽게 저건 안 들어가요. Around view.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지금 저쪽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가 이렇게 열리니까 좀 고급스럽다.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 조그 다이얼, 통풍 시트 양쪽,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블루링크 옵션이 풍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와, 넓다. 역시 방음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엔브이에이치가 좋아요. 그러니까 승차감은 여러 가지 요소를 합쳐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진동, 떨림, 정숙성, 엔진, 미션 이런 부분들을 다 포함해서 승차감을 얘기하는데, 제네시스 디에이치의 승차감은 정숙성과 어떤 묵직함, 안정감 이것 때문에 좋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당연히 legroom 굉장히 넓고 등받이 각도 너무 편안하고요. 이게 지 구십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 팔십만 하더라도 뒷좌석이 아주 편안해요. 럭셔리카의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쪽에 버튼들도 많이 있어서 아, 이거, 이거 누울 수 있네요. 여기 브이아이피 시트 자리인데 이렇게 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 시트를 촬영하시는 우리 피디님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제가 조종하는 거예요. 너무 근사해요. 그리고 뒷좌석까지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사실 뒷좌석에 통풍 시트가 있는 차들이 수입차에는 거의 보기 힘든 옵션이거든요. 역시 현대기아 옵션 잘 만들죠. 근데 뒷좌석에 통풍 시트가 있는 차들은 제 생각에 한 오천만 원 넘어가는 차들 위주일 텐데 지금 천만 원도 안 하는 구백만 원짜리 차에 지금 시동도 걸어 놓은 거예요. 굉장히 조용하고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옵션이 이렇게 많은 것 자체가 예, 이 차를 사야 될 이유죠. 후석에 커튼이 있는데 사이드에도 커튼이 있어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빼먹을 뻔했는데요. 얘는 사륜이 있습니다. H트랙, 에이더블유디가 있는 것도 장점이죠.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이런 차고요. 어, 당연히 에스카에서는 장점, 단점, 고질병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튼튼하다는 거. 얘는 플랫폼이 바뀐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세대 플랫폼까지는 현대가 차는 잘 만들어, 연비 좋아, 옵션 좋아, 근데 너무 안전에 취약하다. 그래서 별명이 뭐였죠? 쿠킹 오일이었어요. 쿠킹 오일.
아, 이거 좀 안 좋은 별명이었죠. 당시에 안전에 취약하다, 충돌 안전 테스트도 약하다. 그래서 작정하고 이제 플랫폼 변경이 이루어지면서 제네시스dh 때부터 초고장력 강판 그리고 본딩 비율을 늘리면서 안전에도 이제 어느 정도 믿을 만한 차가 되었다. 실제로 강력합니다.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저한테 야, 국산차 중에서 제일 안전한 차 뭐야, 제일 튼튼한 차 뭐야, 내가 사고 나도 많이 안 다칠 만한 차 뭐야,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에스유브이는 모하비, 세단은 제네시스dh 지팔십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얘네들이 그만큼 튼튼합니다. 튼튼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지금 봐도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고, 제가 이 차를 구백만 원이라고 소개를 <laughs> 했을 때 안 믿었어요. 그 촬영하기 전에 저희 직원한테 이거 구백만 원대래, 차가 천만 원이 안 된대. 에? 안 믿더라고요. 어, 그만큼 포스, 럭셔리함, 외관이 또 장점이에요. 예쁘기도 하지만 비싸 보여요. 그리고 옵션 당연히 좋죠. 아까 설명드렸죠. 승차감 괜찮죠. 실내 공간 넓죠. 뭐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단점은 연비 안 좋고 수리비가 좀 비싼 정도. 왜냐면 옵션이 많고 차가 크다 보니까 부품도 많이 들어가고 고급차답게 부품값이 비쌉니다. 국산차 치고는. 뭐 수입차에 비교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국산차에서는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정도. 그 두 가지 단점 빼고는 큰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고질병을 알아보면 실제 차주분들, 오래 탔던 분들 제 주변에서도 얘기하는 게 고질병이 많은 차는 아니더라고요. 잔고장이 많이 있거나 뭐 이것 때문에 정말 다 별로다, 뭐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제 소소한 고질병들이 생길 수 있고 실차주분들의 경험을 담아왔습니다. 에어컨을 세게 틀었을 때 소음이 좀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엠디피에스 현대차의 뭐 얘뿐만 아니라 다른 차들도 고질병이죠. 핸들 쏠림 현상. 얘가 어느 정도 속도에서 한쪽으로 쏠려서 그게 많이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를 사실 때는 시운전을 꼭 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그 핸들 쏠림도 이제 뭐 애프터 정비에서 휠 밸런스라든지 뭐 alignment 이런 거를 잘 보는 업체에서는 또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핸들 자석 현상 역시나 어, 있는 분들 계시다고 하고요. 변속 충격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 팔 단 자동 변속기 모하비랑 똑같이 솔레노이드 밸브에 고질병이 있어갖고 그 부분 수리 이슈가 좀 있습니다. 사륜 티씨도 고장이 난다고 해요. 뭐 그냥 이륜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되겠죠. 그리고 가스켓에서 엔진오일 누유도 좀 발견되고요. 오일 압력 센서 결함도 있고요. 이거는 제조사에서 무상 보증을 해준다고 합니다. 흡기 카본 누적으로 출력 저하가 발생되는데 이거는 흡기 클리닝을 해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이런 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장단점을 생각하시고 본인에게 맞는지 판단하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구백만 원대 차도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차량도 구백만 원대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삼삼공 프리미엄 에이더블유디. 얘가 신차 가격은 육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지금 뭐 많이 싸죠. 육분의 일 가격 정도 되는 거니까 가성비로 보시면 돼요. 키로수가 대신 많습니다. 이십이만 킬로. 오늘 영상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그러면 구백만 원대로 만날 수 있는 다른 차들 보시죠. All New 쏘렌토입니다. 어, 이 녀석도 당시에 플랫폼이 바뀌면서 전세대 모델보다 훨씬 튼튼해졌죠. 에스유브이 절대 강자 All New 쏘렌토. 얘는 인기 차종이라 가격이 잘 안 떨어졌었는데 이제는 구백만 원대에도 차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노려보세요.
쏘렌토는 다인 가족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차입니다. 연비도 좋고 튼튼하고 잔고장 적고 무난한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면 싼타페 디엠도 괜찮습니다. 싼타페처럼 클 필요 없다 하시면 올뉴 투싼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죠. 싼타페도 그렇고 투싼도 그렇고 가장 큰 장점은 무난하고 잔고장이 적다는 점. 물론 싼타페, 투싼 모두 주행거리랑 옵션 모든 걸 만족하려면 천만 원 초중반 나오겠지만 구백만 원대로 괜찮은 매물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디젤 에스유브이 싫으신 분들은 구백만 원대 쌍용 티볼리 가솔린 모델이랑 쉐보레 더뉴 트랙스 가솔린 모델들, 어, 이 차량들이 연식과 주행거리도 좋으면서 구백만 원대로 구입 가능한 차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 쏘렌토나 싼타페에 비해서 연식 주행거리를 훨씬 좋은 걸 살 수 있어요. 물론 차가 작고 쉐보레 쌍용 자동차라는 특징이 있지만 어, 그래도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티볼리는 이천십칠 년식 십만 킬로미터 안 되는 칠에서 팔만 킬로미터 정도 탄 차들이 구백만 원대에 나오고 있고요. 트랙스는 이천십팔 년식 팔만 킬로미터대 차들이 구백만 원대에 나옵니다. 와, 연식 키로수 진짜 좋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중요하신 분들은 어, 이 차들 보시고요. 물론 시운전 꼼꼼하게 해보시고 그리고 크기 고려해서 본인들의 용도에 맞는지 충분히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혹시 천만 원 이하로 패밀리카로 탈 수 있는 수입차는 없어요 하시는 분들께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이 그리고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F바디를 추천해드립니다. 물론 벤츠 E클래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구입하시는 순간 고장났다고 저희한테 연락하시면 안 돼요. 차는 정말 좋은 차 맞아요. 하지만 중고 수입차는 언제나 혹시 모를 고장 반드시 각오하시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매번 강조드리죠. 저렴한 수입 중고차들 중에 피해야 할 차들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벤츠 E클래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초반대 차들은 본인이 공부 좀 하시고 어느 정도 감안하시면은 정말 이 가격에 이만한 가성비 없다고 생각할 만큼 굉장히 좋은 차들이에요. 피해야 할 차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다고 추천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본인 판단으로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비 좋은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이 세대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습니다. 역시나 바뀐 플랫폼으로 충돌 안전 강도가 좋아졌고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훌륭합니다. 근데 이 모델은 당시에 많이 팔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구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똑같은 차예요. 디자인만 다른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저렴하면서 연비 좋은 세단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무조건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추천합니다. 굉장히 튼튼한 차고 실내 공간 넓어요. 거의 뭐 그랜저급입니다. 네, 오늘 구백만 원대 최고의 중고차, 그리고 구백만 원대로 살 수 있는 중고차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중고차를 yes 하실 때까지 책임질 예스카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과 상담을 해서 일단은 고객님에게 맞는 차량들을, 뭐 수도권에 차량들이 정말 많아요. 오만여 대가 있고 저희는 그중에서 가장 좋은 차를 고르는 역할을 하는 거라서 그 차들보다 더 좋은 차가 있는지를 찾는 게 일단 일 순위입니다. 최고의 차를 골랐으면 그 다음에는 검증 과정을 통해 일 차 점검, 시운전, 이 차 점검을 하면서 전체 상태와 하부를 꼼꼼하게 보고 계약을 진행합니다. 중고차 구매, 신차보다 더 기분 좋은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